아, 여기에 있었구나. 키가 카운터보다도 작네. 우씨, 난 날고 있으니까 키는 중요하지 않아. 근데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이마에 부적도 붙어있고. 설마 강시야?
불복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치치예요. 치치는 한 번 죽은 몸이에요. 후에 선인의 도움으로 강시가 되었죠.
우와, 몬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야.
저기 꼬마야, 여기 혹시 영생향 있니?
실례지만 처방전 가지고 오셨나요?
영생향을 사려면 처방전이 필요한 건가? 병을 고치는 용도로 사용하려는 건 아닌데.
처방전이 있어야만 치치가 약을 꺼내올 수 있어요. 이건 치치의 칙령이에요.
강신은 움직이려면 칙령이 필요해. 하지만 이 꼬마는 왠지 스스로에게 칙령을 내리게끔 되어 있는 것 같군. 치치야, 우리는 처방전이 없단다. 하지만 네가 영생향을 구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어요.
에? 왜 갑자기 알겠다는 거지?
그럼 여러분도 치치를 도와줘야 해요. 그래야 공평하죠.
점원이 손님을 도와주는 건 당연한 일 아니야?
하, 무방하다. 이렇게 대등한 관계도 나쁘지 않지. 리월에서 거래의 미덕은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는 거야.
그럼 천형산에 가서 귀종기로 야자염소를 잡아주세요.
귀종기. 방금 이 아이가 언급한 물건 나도 들은 적이 있어. 귀종기는 옛 선인들이 천형산에 설치한 대포의 일종으로 기관술의 산물에 속하지. 천형의 옛 성벽 사이에 위치하며 거대한 마물을 스스로 맞받아쳐 외부로부터의 위협을 막을 수 있어.
우와, 종려 씨는 정말 리월의 모든 걸 알고 있네.
그렇지 않아. 야자염소는 나도 처음 들어봤거든.
야자염소는 전설 속의 반신수예요.
에? 그게 다야?
네, 야자염소는 전설 속의 반신수예요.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에 있는지, 어디서 왔는지는 저도 몰라요.
먼저 귀종기 주변에 가보자. 그곳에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야자염소라, 그게 도대체 뭘까?